안녕하세요. 남자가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취미, 남자의 취미 채널입니다. 날계란을 이용해서 만드는 핑크색의 칵테일, 핑크레이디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재료 소개부터. 계란 하나, 우유와 함께 진, 그레나딘 시럽, 그리고 넛맥가루. 사실 이 핑크레이디는 아주 고전의 칵테일, 그러니까 너무 클래식한, 바꿔 말하면 완전 구식의 그런 칵테일이죠. 지금은 이게 바에서 주문하는 손님도 굉장히 드물고 많이 즐겨 마시는 칵테일은 아니에요. 게다가 날계란이 들어간다는 레시피 때문에 많이들 거부감을 보이시고들 하고요. 호불호가 꽤나 갈리게 될 거예요, 아마. 이 40종의 조주기능사 실기시험 목록이 14년도쯤에 개정이 되면서 김렛과 함께 같이 삭제된 그런 칵테일이기도 하죠. 이 핑크레이디는 날계란을 쓰기도 하고 shaking도 꽤나 열심히 하는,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칵테일이라서 이제 이전에 저 실기시험에서 꽤나 많이 출제되곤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시험 볼 때에도 출제 문제 세 가지 중에 하나였기도 하고. 일단 계란 흰자를 칵테일 쉐이커를 이용해서 강하고 빠르게 그리고 빡세게 hard shaking을 하면 머랭 치듯이 아주 크리미한 질감이 나온다는 걸, 이런 칵테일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요. 앞서서 날계란을 잔뜩 집어넣은 칵테일은 지난 브랜드 eggno그로 한번 지나갔었죠. 지난 칵테일 영상들에 등장하지 않았던 새로운, 그러니까 처음 보는 재료가 하나 있죠. 바로 그레나딘 시럽. 이게 석류 시럽인데 이런 기성품도 따로 나오긴 하고요. 시럽 만드는 브랜드 모닌에서도 기성품이 이미 나오고 있죠. 다만 이 칵테일 하나 만들고자 이 시럽을 한 병 구입하기가 사놓기가 배송료가 아깝다면 그냥 마트에서 이 석류 시럽 한 병 사다가 냄비에 담아서 가열해서 졸여주세요. 1.5리터 1500ml를 끓여서 500ml쯤 용량되도록 3분의 1쯤 줄여주면 석류 시럽, 그러니까 그레나딘 시럽을 얻을 수 있습니다. 1.5리터에 3,000원이니까 그걸 살 수 있으니까 시럽보다는 가성비가 훨씬 낫긴 낫죠. 물론 뭐 손이 더 가고 귀찮아지긴 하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 직접 찾아가면서 만들어 보는 게 집에서 칵테일 마시는 홈텐딩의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이 그레나딘 시럽, 그러니까 석류 시럽이 들어간 레시피를 라즈베리 시럽, 산딸기 시럽으로 바꾸게 되면 또 다른 칵테일 클로버 클럽으로 바뀌게 됩니다. 핑크레이디를 담을 잔은 소서형 샴페인 글라스로. 레시피는 이렇습니다. 계란 하나에 흰자, 드라이진 1온즈, 우유 1온즈, 그레나딘 시럽 1티스푼. 근데 저는 좀 더 붉은 핑크색을 내려고 저는 시럽을 좀 더 넣을게요. 일단 신선한 계란, 상태 좋은 계란에 흰자만 쉐이크에 먼저 넣겠습니다. 요리 자주 하시는 분들은 계란 껍질로 왔다 갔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흰자 거르는데 익숙하시겠지만 더 쉽고 편하고 안 터지게 하려면 그냥 깨끗이 씻은 손으로 이렇게. 따로 빼놓은 노른자는 맛있는 까르보나라 파스타 만들어 먹겠습니다. 그 위에 덩어리 큰 얼음을 넣어줍니다. 얼음 틀에 얼린 작은 얼음은 shaking하다가 아마 다 녹아버릴 거예요.
특히나 이런 hard shaking을 할 때는 우리 얼음에 신경을 써주자고요. 드라이진은 제가 탱커레이로 준비했습니다. 베이스를 1온즈 30ml, 그 위에 우유를 레시피대로 이것도 1온즈. 보통 추천하는 레시피에는 크림을 쓰라고 하던데 더블크림이나 생크림, 휘핑크림 등으로 말하는 것도 있지만 싸고 구하기 쉬운 집 앞에 편의점만 가도 파는 우유를 쓰는 게 더 편하겠죠. shaking 했을 때 점도에서의 차이가 있겠지만 이게 더 훨씬 저렴하기도 하고, 그레나딘 시럽은 시험 레시피대로라면 1티스푼, 대략 8분의 1 온즈로 등록이 되어 있긴 한데 저는 좀 더 핑크색이 나도록 발색을 위해서, 그리고 제 입맛에도 더 좋게끔 4배, 2분의 1온즈 넣겠습니다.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갔고요. 이제 shaking. 보통 마카롱이나 그 수플레 등의 제빵이나 요리에 쓰려고 달걀 흰자로 머랭을 치죠. 팔에 알배기도록. 지금의 이 shaking도 그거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프렌치 머랭처럼 설탕도 들어가고 차게 흔들어주고, 이전에 10에서 15초 정도의 짧은 shaking이었는데 이번엔 좀 더 오래 강하게 흔들었습니다. 쥐고 있는 손이 차가워져서 아플 정도로 hard shaking을 잘 해냈다는 뿌듯함이 또 생기기도 해요, 가끔. 이제 잔에 따라내주면 되는데, 칵테일 도구 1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strainer를 준비해서 얼음을 걸러주고 음료만 나오도록 할 겁니다. 근데 이번엔 꽤나 강하고 빠르게 빡세게 hard shaking을 해서 안에 부셔진 얼음 조각들도 있을 거고 계란 흰자의 알끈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strainer 하나 더, 더블 strainer, 작은 사이즈의 채, 차망이죠. 지난 칵테일 보조도구 2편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렸죠. 이중으로 걸러서 음료만 잔에 따라지도록 깔끔하게 부드러운 질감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재료 속에 지나갔던 nutmeg가루, 육두구나무 열매 씨앗을 말려서 가루로 만든 건데 서양 요리에서 누린내나 비린내를 잡는 데 많이 쓰죠. 이마트나 홈플, 어디든 대형마트에서 후추나 향신료 있는 쪽에 팔아요. 표면에 살짝 뿌려서 shaking을 했는데도 남아있을지 모르는 날계란 흰자의 비린내를 잡겠습니다. 붉은 빛이 도는 핑크색의 크림 같은 질감의 핑크레이디 칵테일이 완성되었습니다. 레시피를 모른다면 이게 날계란이 들어갔는지 절대 모를 비주얼이긴 하죠. 그레나딘 시럽의 맛인 달고 새콤한 맛에 우유와 흰자의 크리미한 머랭이 추가된 새콤하고 달콤한 밀크쉐이크 정도로 생각하면 될 듯 합니다.